안녕하세요. 광수엄마입니다. 계란 열 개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. 오늘은 몽글몽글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달걀찜 끓여볼게요. 웍에 물을 이 리터를 부어주고 멸치 다시마 육수를 낼 건데요. 국멸치 이십 그램 정도 준비를 했어요. 넣어볼게요. 말린 표고버섯은 십 그램 정도 준비해주고 통마늘 사십오 그램 정도 넣어주고 작은 양파 구십 그램 정도 준비를 했어요. 건새우 팔 그램 정도 준비해주고 대파 한 대 넣어주고 다시마 십오 그램 넣고 끓기 시작하면 중불에서 십 분 정도 끓여줄 거예요. 중불에서 십 분 정도 끓인 멸치 다시마 육수인데요. 준비한 계란을 깨주고 계란을 풀어주고 계란을 채반에 받쳐주고 쪽파 대신 대파를 준비했는데요. 쫑쫑쫑 썰어줄 거예요.
홍고추 한 개, 청양고추 두 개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. 여십대로 잘라주고 고추는 씨를 뺀 상태인데요. 쫑쫑쫑 썰어주고 다시마 멸치 육수 종이컵 여섯 컵 정도 부어주고 고춧가루 한 수저를 넣어주고 까나리액젓 두 수저예요. 맛술 두 수저를 넣어주고 끓기 시작하면 청양고추, 홍고추를 넣어 약간만 남겨놓을 거예요. 계란물을 넣어 볼게요. 저어가며 부어줄 거예요. 남겨두었던 청양고추와 홍고추를 넣어주고 썰어두었던 대파도 넣어주고 중불에서 삼 분 더 끓여줄 거예요. 중불에서 삼 분 정도 끓였는데요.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계란찜 만들어 봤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몽글몽글한 계란찜 맛있게 끓여봤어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